유월 사일 용감한 막내 아기 오리. 엄마 오리가 아기 오리를 데리고 들판으로 나갔습니다. 아기 오리들에게 스스로 먹이를 잡아먹는 방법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였죠. 갓난 아기 오리들은 엄마 오리를 뒤따르면서 이리 뒤뚱 저리 뒤뚱거렸습니다. 엄마 오리는 가슴이 조마조마였어요.
다리에 힘을 주고 머리를 꼿꼿이 세워. 그래 넘어지지 않지.
엄마 오리는 계속 고함을 질렀습니다. 이윽고 모두들 논에 이르렀습니다. 논에는 우렁이들이 많았어요.
자, 엄마가 하는 것을 잘 보아두렴.
엄마 오리는 부리로 물속의 우렁이를 덥석 물어 올렸습니다. 그리고는 우렁이를 논둑에 넣고 부리로 콕콕 쪼아 까먹었습니다.
너희들도 엄마처럼 해보려무나.
엄마 오리가 재촉했지만 아기 오리들은 누구 하나 선뜻 나서지 않았어요. 눈을 동그랗게 뜬 채 겁을 잔뜩 먹은 표정들이었어요. 그때 막내 아기 오리가 나서며
엄마, 제가 한번 해보겠어요.
하고 말했습니다. 아기 오리는 우렁이 한 마리를 물어올려 부리로 쪼았습니다. 한참을 쫀 끝에 겨우 우렁이를 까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직 부리가 덜 여문 탓이었죠.
장하구나. 무슨 일이든지 겁부터 먹지 말고 차근차근히 해보면 다 할 수 있는 거란다.
엄마 오리가 말했습니다. 그제서야 다른 아기 오리들이 우르르 논 속으로 몰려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우렁이를 잡아 논둑으로 가져와서 맛있게 까먹었어요.